아멘. 할렐루야. 오늘 거룩한 주일에 예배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그리고 오랫동안 교회에 잘 다니셨지만은 잠깐 쉬다가 오늘 나오신 분도 계시고, 또 예, 친구와 동료 또는 예, 자녀들의 예, 부축함으로 인해서 오늘 함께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의 잔치를 열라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또 하나는 이렇게 날마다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당 교회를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는 둘이면서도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오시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당신의 피를 흘려서 죄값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러면 이해가 되기 쉽지 않지만은, 우리는 성을 김씨요, 이씨요, 박씨요 또는 구씨요 여러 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가 계시는데 그 위로 쭉 올라가 보면 우리 인간의 창조주는 누구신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도 함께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예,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 모든 것을 다 창조하셨고, 바다와 모래, 나무와 숲, 꽃과 열매까지도 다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아름다운 곳에 창조하셨는데, 거기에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이렇게 뭉겨서 예, 예수님의 형상처럼 만들게 하셨고 하나님의 형상처럼 만들게 하셔서 우리 인간을 만들고, 거기다가 영혼이라고 하는 혼, 성령을 불어넣어 주셔서 오늘 우리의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김씨요, 이씨의, 박씨의 후손으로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 아담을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담 혼자 사는 것이 좀 홀로 있는 것이 외로워 보여서 아담을 잠들게 하고 잠드는 사이에 갈비뼈를 빼내서 한 사람을 만들었는데 그 사람이 아름다운 여인 여러분들입니다. 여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의지하며 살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한문은 사람 인자를 만들 때 예, 남자가 먼저 이렇게 섰는데 똑바로 서지 못하고 비스듬하니까 넘어지려고 하니까 얼른 여자가 가서 딱 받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을 만드셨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는데 서로 의지하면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남자도 혼자 살면 넘어지고 여자도 혼자 살면 넘어져서 둘이 합쳐졌을 때 서로 넘어지지 않고 잘 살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이가 들면 저분이 누구세요? 앞에 가는 분 내 원수 그러는 거예요. 왼수라 그러죠. 왼수. 근데 왼수하고 왜 사시냐고요. 그래도 사랑하는 아내요, 사랑하는 남편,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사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의지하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 살다가 예, 여인이 넘어갔어요. 뱀에게요. 여자들이 잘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모두 죄인이 된 거예요. 아무리 김씨가 이씨가 착하고 옛날에 왕을 해도 죄는 남아있습니다. 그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예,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라고 우리 인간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할 때 다른 거 없어요. 우리는 죄를 용서 받아야 됩니다. 왜 그래요? 우리가 죽잖아요. 죽으면 여러분 많이 못 보셨지만은 저는 죽음을 무척 많이 봤거든요. 교인들 죽은 데 다 가봤죠. 저는 또 군대 생활 때서 월남전쟁도 가봤죠. 그리고 또 지휘관도 해봤죠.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죽은지 몰라요. 참 많이 죽어요. 근데 다 어디로 갑니까? 흙으로 가잖아요. 살았을 때는 흙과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줄 알았더니, 아, 사람을 만드는 것이 재료가 흙이니까 결국 내가 갈 때는 흙으로 가더라고요. 그게 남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에 인간을 흙으로 잘 만들고 마지막에 넣은 것이 영과 혼인데 그 영과 혼은 다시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그 본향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수 잘 믿고 예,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그렇지 않는 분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쓰는 고무 달린 연필 한번 보셨죠? 그 연필 끝머리를 보면 고무가 이만큼 달려있고 연필이 깁니다. 우리 인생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은요, 이 연필 지우개만큼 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더 살아야 될 것은요, 긴 연필보다 더 오래 살아야 돼요. 그러면 아이고, 이 세상에 사는 것도 이 물건 사달라 그러고 제공도 하고 서비스도 하고 또 그냥 대우조선 다니느라고 이십 년 동안 용접만 하고 눈이 아파 죽겠는데 이렇게도 살았는데 또 여러분 죽고 나서 저 지옥 가가지고 뜨거워서 견딜 수 없는 곳에 가서 우리가 살면 편안하겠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노래가 있고 오늘 우리 성가대장처럼 다 이렇게 악기도 불어주고 어느 곳에 살기를 원하십니까? 박수치면서 사실래요? 아니면 울면서 사실래요? 이게 교회 나오는 것하고 안 나오는 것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임무를 누구에게 주었냐면 우리 믿는 장로님에게, 권사님에게, 집사님에게, 옆에 딸에게 주었어요. 얼른 보니까 딱 이제 보니까 우리 가영 옆에 앉아있는 분이 우리 박경아 집사님 어머니세요. 오늘 농장문을 딱 열고 내가 무슨 옷을 입고 갈고 했는데 빨간 것, 노란 것, 파란 것 중에서 빨간 것을 딱 골라 입고 오셨잖아요. 옛날에 어떻게 하셨어요? 옛날에 옷 골라 입을 게 어디 있어요? 저는 우리 집에 넷째 아들로 태어났는데요. 첫째, 둘째, 셋째 형들이 입다가 마지막에 짧아지고 또 짧아진 거 쟤한테 차례가 옵니다. 저는 넷째니까. 저는 새 옷을 입어본 적이 고등학교 가서 교복 입을 때 처음 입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미싱도 없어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적당히 끼워서 그냥 만들어주면 가서 옛날에 예, 보온걸레도 없어가지고 걸레로 이렇게 닦아야 되는데 아, 청소 한번 하다 보면 이 무릎이 쫙 나가잖아요. 그러면 집에 가서 꾸며주라 그러면 어머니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너는 임마 쇠꼬장이가 달렸냐? 왜 그렇게 옷을 잘 떨었느냐? 어머니가 몰라서 그럴까요? 아이고, 저놈 참 안 됐다. 어쩌다 네가 넷째로 태어나가지고 큰 놈들이 다 입고 떨어진 거 네가 입어서 내가 못 사줘서 그런다. 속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못 사주는 거예요. 왜요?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요. 얼마나 먹을 것이 없는지 아시죠? 저보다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시네 몇 분요. 여러분, 우리 당시에는요, 이때가 제일 어려울 때입니다. 소리도 나지 않죠. 쌀 먹었던 건 다 떨어져 버렸죠. 바라보는 것은 쑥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쑥이 오면 무쳐도 먹고 뭐에도 먹고 국도 끓여 먹고 죽도 끓여 먹고 쑥이 참 부드러웠죠. 그거 많이 먹고 살았고요. 조금 있다가 보면요, 어디 와요? 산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잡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소나무에 물이 오르면 껍질을 딱 벗기면 그 다음에 송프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거 벗겨다가요, 말려서 많이 해먹어요. 우리 은서가 지금 동화나라 이야기하는 거 알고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잘 살는지 아세요? 왜 그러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것은 백삼십 년 전 얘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삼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우리가 사는 것이 달나라에 살고 있는지 이 땅에 살고 있는지 여러분 구별됩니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세계 인구가 칠십오만, 칠십오억입니다. 그런데 이십오억이 예수 믿습니다.
오십억은 예수 믿지 않고 이십오억이 예수 믿는데 예수 믿는 나라가 선진국이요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땅, 땅이 손바닥만밖에 안 되잖아요. 그것도 남과 북으로 갈려져 가지고 미국의 한 주에 몇 분의 몇십 분의 일도 안 된 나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세계로 부자로 치면요, 하나, 둘, 셋, 넷, 열 손가락에 꼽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나라가 잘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 그러냐고요? 세계 많은 나라 중에서 예수 믿는 나라는 잘 살고요, 예수 안 믿는 나라는 못 산다니까요. 구분 딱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나라도 어쩌다가 백삼십 년 전에 예수 믿으세요, 개조심 선생님, 그런 때가 있었는데, 응? 그분들이 한글도 잘 모르고 문패는 그때 달아놨는데 대문에다가 개조심이라고 써놓으니까 입에 성이 계신 줄 알고 개조심 선생님 예수 믿으세요. 그래가지고 예수 믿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 복을 받은 거예요. 감사하잖아요. 그렇죠. 교회는 언제 와야 되냐면요, 일찍 와야 돼요. 무엇 가지고 와야 되냐면요, 믿음 가지고 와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아무 소용없어요. 믿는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나를 믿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제일, 예, 이 세상에서 모든 죄를요, 다 지은 거요. 용서받으려면 어떻게 와야 되냐면, 우리가 죄 지으려고 이곳에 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좋은 옷도 입고 오셨는데, 선생님들 다 양복도 좋은 거 입고 오셨는데, 예, 세탁해서 옷은 깨끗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몸도 목욕하면 깨끗해지잖아요. 근데 속에가 뭐냐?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이 마음을 뭘로 씻을래요? 우리는 마음을 씻을 수 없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이거든요. 내 마음에서 배가 고프다라고 생각하면 머리로 빨리 올라가서, 야, 머리야, 빨리 말해라, 네 배고프다. 그래서 입으로 말하게 돼 있어요. 생각하는 것을 머리가 이야기하게 되고 말이 입으로 말하게 돼 있어요. 그럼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서 밥 먹자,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몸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활동이 되고 내 생활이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 마음이 참 중요한데, 마음이 죄 가운데 살면 우리는 평생 죄 가운데 사는 겁니다. 왜? 마음이 하자는 대로 하니까. 근데 마음을 용서하고 마음을 씻어줄 곳이 없어요. 근데 이 마음을 씻어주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교회 왜 옵니까? 일주일 내내 욕하고 싸우고 아이고 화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다가 교회 나와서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내 마음을 씻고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 우리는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 만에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창조하실 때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도록 돼 있어요. 월, 화, 수, 목, 금과 토까지는 열심히 일하십시오. 그리고요, 주일날 하루 편안히 쉬어야 됩니다. 독일에서 나치 독일 시대에 한 달간 일하고 하루 쉬었어요. 많은 사람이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꾸어가지고 보름 쉬고 보름 일하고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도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리대로 육 일간 일하고 하루 쉬고 예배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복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신체의 구조, 생리학을 엿새 동안 월화수목 금토 열심히 일해서 직장에서 승진도 하고, 예, 부장도 되고 직장도 되고 이사도 되고 성과급도 천 퍼센트도 받고 그렇게 하라. 잘하라. 예수 믿는 사람이 거짓말하고 하면 안 되거든요. 오늘요, 링컨 이 점 영 엠케이 차를 탄 사람이 탁 여기다가 인도에다 차를 대라는 거예요. 내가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좋은 차 링컨 엠케이를 타셨는데 차를 좀 비키시죠. 왜 인도에다 세우셨어요? 누구예요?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내가 불편하니까 치우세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뭔데요? 치우십시오. 치웠는가요? 엠케이 차, 링컨. 예. 여러분, 세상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는 안 그래요. 주일날 예배하면요, 아이고, 이 사람 영혼 참 불쌍하다. 어떻게 좋은 길 놔두고 왜 사람들이 다니는 이 인도에다가 차를 대놓나? 불쌍한 마음으로 제가 전화한 거죠. 그 사람하고 시비하려고 전화했나요? 근데 그 사람은 나하고 시비하려고. 나는 시비할 생각이 없어요. 왜? 당신 여기 대놓으면 괜히 좋은 차 타고 있는데 욕먹고, 또 어린아이들 지나가다가 긁어버리면 당신 차 손해보니까 차 좀 좋은 곳으로 대라고 하는 거죠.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이고요. 받아들이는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니까 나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거 시키려고 교회에 오는 겁니다. 하루 쉬려고 예배 오는 것이 아니고 그거 하려고 예배 오는 거예요. 근데 예배할 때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게 있어. 어떤 사람들이 예배해야 되는가? 예, 오늘 제가 원고대로 안 하니까 뒤에 자막이 난 따라오기가 어려울 텐데 한참 가다 보면 예, 시편 백사십팔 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찾아서 빨리 자막을 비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시편 백사십팔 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에 나올 텐데 시작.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여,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 만물 위에 뛰어나시니. 예, 읽으셔서 기억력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 버렸는데, 왕들도 백성들도 총각도 처녀도 노인도 아이들아 모두가 다 주의 성도에 나와서 찬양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의 성전에 누가 나와야 되느냐? 저도 나오고 연세 많은 어르신도 나와야 되고 우리 은서 같은 아이도 나와야 되고 한참 자라나는 예, 차지영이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우리 선생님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저 위에서 또 자녀를 뒷바라지하는 우리 어머니도 나와야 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나오냐? 다음 백사십칠 편 십 절과 십이 절에서는 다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말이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기에 보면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좋아하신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 복 주십니다. 어떻게 복을 주시는가? 다음 절에 나오거든요. 한번 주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한번 비칩니다. 시작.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경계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길로 너를 배불리시며. 예, 십삼 절 다시 비치습니다. 십삼 절 다시 비춰주세요. 그게 보면 네 문빗장을 견고히 지키시고 그랬어요. 문빗장이 무엇인지 아시죠? 대문을 딱 열면 대문이 안 열도록 큰 장대로 딱 막는 거 있잖아요. 이게 문빗장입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은 대문을 든든히 지켜주신다. 그 말이에요. 감사하죠. 예수 믿는 게 좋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우리 자녀에게 복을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를 잘 드릴 때 하나님께 자녀들을 축복해 주신다. 여러분 자녀를 축복해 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부모님은 얼굴이요, 아주 기쁜 얼굴, 아주 감사한 얼굴, 또 찡그린 얼굴도 있어요. 그 얼굴의 표시는요, 나이가 들어가면 그 얼굴이 아이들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살고 잘 행복하게 살면요, 어머니 마음이 기뻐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이 있고 예, 걱정이 많으면요, 부모님들 얼굴이 걱정 근심이 참 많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에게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천대가 얼마나 많습니까?